이걸로 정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갈라진 하늘 들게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.
top 반반 아닌가?
봐봐, 봐봐, 여기.
만트라 썼다. 만트라 많아서
여기 와드는 거 같은데? 여기 와드 썼을 거야.
아, 민수 퍼주는 걸게.
응.
어, 그러네.
미안합니다. 왔어요.
왔어? 오케이.
어, 왔어, 왔어, 왔어. <coughs> 남신이네 역시.
누구야? 날 따라오는
여기 와드 들어갔을 거야, 재훈아.
저거 패드립이지? <laughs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독템 조심해. 여섯 번 때리면 육십 달거든?
음.
오케이.
고정피로 달아. 그, 조심.
왜 이 식물들은 썩질 않는 거지?
아, 내가 벌써부터 존나 띠껍다. 하지만
하세요?
이겨버릴게.
독템 조심.
아, 씨발.
<laughs> 슬슬 움직여볼까? 하수도를 따라가면 우리 집이 나오지. 하수도에서 좋은 게 떠내려왔네.
top은 이긴 듯? 아까 그 웨이브인데 이거? 아, 아.
설마 남지호 이 새끼 반, 반가리겠나?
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다.
설마?
아니야, 내가 봤는데 시- 우리 거 시작 안 했어. 이거 다이브 되거든?
살금살금
개피거든?
음.
들어갔어?
바로 바로 뛸게 그럼.
아니야 아니야, 거기면 못해.
아, 이럴 줄 알았어.
거기면 안 돼.
오명을
살았어, 살았어.
어,
리신 bottom?
음.
음.
숨어있는지 몰랐지.
레, 웨이브 한 번 더 쌓아. 나 캠프 먹게. 마무리할게.
리신 bottom 왔다 갔어.
어.
상대 칼부 좋아, 그래도. 얘 지금 여기 터,
어 플래시 안 썼어. 큰일 날 뻔.
아니야, top dive 오지 말고 그냥 할 거해.
음.
재훈아.
어 이게 이게 이렇게 되네? 저 풀이 몇 초야?
리신 여기 들어왔다.
리신 이쪽 온다.
여기 어
야, 리신 캠프들을 스킵 많이 했네.
내가 뭘 닮은 거지?
음. 그냥 초반에, 어,
이거 bottom만 조심하면 될 듯? 이거 한 번 더 갈 수 있다?
음 나 나 플래시 빠져서 아마 올 것 같긴 해.
빼자, 빼자, 빼자.
음, 음.
어.
어.
나 와드 돌았다.
그거 또 가려고 돌아온 돈 거야 그거.
음.
오케이 확인.
어어 갔다, 갔다, 갔어.
여기 또 칼부 들어오면 되겠다.
가는 중. 여기 나에게 가.
칼부,
칼부는 없을 것 같은데? 역시 없고 칼부는 없고 내가 작골은 있을 것 같다. 레칼도 한 것 같은데?
깊어. 민거야, 깊어.
어 야 레드가 있어. 나이스.
나 알리는 아직 플래시 아 다 있지 쟤네. 나만 없지.
음, 여기 이거 나 한번 보겠다. 나 풀 없거든.
고마운 것까지야. 곡성은 달걀처럼
야 리신 삼 렙인데 이거 좀 때려볼까? 야 나 좀 싸울게 여기서 그냥.
나 풀은 없다.
리신이랑.
내가 나만 갈 수 있어.
어 리신이랑 그냥 싸울게.
이거 그라가스 못 가.
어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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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 top dive 봐도 돼. top wave 봐봐. 재훈아.
오케이, 오케이. 어 가자. 다이브 가자 차라리.
깊으면은, 여기 한, 이, 이쯤 들어오면 때, 넣어도 돼.
천천히, 천천히. 너 들키면 안 돼.
음 나대면 볼게, 나대면 볼게.
칼, 어.
떨어뜨리려고 하면.
어.
딱 적당하게 썩었군.
들키지 말고. 아, 걸렸다, 이거. 나 이거 갈 수 있긴 해. 봐봐, 이거 봐봐. 더 가도 돼, 더 가도 돼, 더 가도 돼. 더 가, 더 가, 더 가.
이거, 이거 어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살아있다.
아니, 그라가스 봐야지, 그라가스.
일로 가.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먼저 가. 내가 먼저 가. 내가 먼저 가.
들어가자, 들어가자. 어. 이거 내가 핑퐁 먼저 할게. 너가 하는 게 낫나?
리신바, 리신바, 리신바.
아이고.
아,
퍼스트 블러드.
이거 한 번 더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우리.
음.
어, 잠깐만.
이거 너무.
지금 돼.
나 마공 마공 좀 끌을게.
어.
쥐도 새도
아 이게 안 닿아?
까비, 까비 잘해.
야 오리, 오리, 오리. 오리, 오리. 오리 레넥, 오리 레넥.
이거 오리 어딨어? 너 빼야 돼, 이거. 너 죽겠는데?
나 나 풀 없는데 이거.
내가 개겨볼게.
바깥 세상 공기는
나이스.
음.
참을 수가 없어.
다 살았으면 됐다.
아니, 이거, 이거 집 갔다가 이거, 이거 다시 볼게.
다행. 음음.
나, 남한테, 나 이거 둘 다 테렸다?
내 냄새를 느껴라.
나만 템 있어서 할만할 듯?
초록색 좋은데?
흠. 여기 있다.
선 너무 오래 쓰는데. 나 붙을 수 있긴 해.
어우야 씨.
조주는 모르겠.
왼쪽으로, 왼쪽으로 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! 왜 이렇게 세 씨발.
아니, 재훈아, 뭐해?
아이 씨발 멈췄어. 아하. 이 새끼 노템인데 왜 이렇게 세? 나 닌탑인데 씨발.
아 나 이러면 죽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 이러면 말리는데 이러면 완전히?
죽을 만큼 아플 거야.
수십 평도 존나 약하네.
어, 설마 템 없는데 설마 치나? 치면, 치면 넌 뒤졌다 이번에.
끈적해서 떨어뜨릴 일도 없을 거야.
오케이, 리신 풀. 나머지는 뭐.
이거 풀 없다, 이거 풀 없다.
살짝 볼게.
빡세 있고요.
잡아줘.
아, 못 터뜨렸어. 알리 탄데.
온다?
귀가 짜릿, 꼬리도 짜릿짜릿.
아, 안 돼, 안 돼. 이거 되면 안 돼. 아이고, 했어? 일단 이거 오리 하나 붙을 수 있나, 이러면?
어,
아깝다. 이거 이 했으면 잡았을 것 같긴 해. 어, 이거 세주.
아니,
적을 처치.
야, 된다, 이러면 된다.
한 대만. 킬 먹어라.
얘 풀 없다. 어.
나이스.
저걸 왜 들어와, 쟤네?
나이스.
<laughs>
아, 이러면 야, 쟤네 망했다.
나이스다. 라인도 박았네.
와, 난, 나는 플래시 있는지 몰랐네.
개굿.
플래시 돈 거지, 재훈아?
슬슬 움직여볼까?
그러겠지? 칠 분이니까.
어, 어, 나이스, 나이스.
어디 보자. 방템을 먼저 올려보고.
얘 이거 빠졌고.
까꿍! 그걸 혼자 다 먹을 거야.
미포 플래시 쓰지 않았어 아까? 아닌가?
리신 미드.
것 같은데?
음파 삥 났다. 나이스.
육 렙까지만 좀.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존버만.
아, 나쁘다.
박면을 보시지.
나 미드 살짝 보고 올게. 오케이 오케이.
리신 세다.
응.
시도 때도 모르게.
아, 카르마 라인저 사기야.
알리 해야 돼, 알리 해야 돼.
야, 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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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
야, 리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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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 빼 빼 빼.
어.
뺄 수 있어?
더블큐 안 돌아 이거. 아, 이거 들어갔으면 또 안 마- 안 큰일 날 뻔.
용은 하나 줄 거야.
오케이.
우와하하, 좋아, 좋다고. 인간들이 바로
카르마 용 붙는다. 카르마 용.
어, 카르마까지 내려온다 이거.
어, 이거 빼야 돼.
리신 어차피 오렙인 것 같으니까 나 이거 카정 더 쑤실게.
세주 머니까 그냥 뭐 안 할게.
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.
나 집 찍는다.
음.
아, 나 한 라인 더 하고 집 찍을게.
음.
텔 삼십 초거든.
음. 다이브 되나 top? 안 되겠네. 라인 없다. 오케이.
카르마, 아,
야, 하지 말자, 세이브 하지 말자.
곰팡이는 맛있지. 녹슨 건 더 맛있고.
얘 궁도 있어가지고.
야 남지호 캠 내가 다 먹었다.
이거 미, 미포 한번 볼까 정민아?
갱만 안 당하면 돼. 나, 남지호 캠 내가 다 먹었으니까.
아, 굳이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이거 확실하게 안 하면은 미풍 때문에. 무리하면, 무리하면.
야 지금 정글 차이 나니까 안 당해주면 된다 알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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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 느낌으로 가자.
응. 남지호 이제 칼부 먹고 미드다.
아 방금 용치고.
이제 욕 먹었어? 존나 늦게 먹었네? 뭐야? 뭐 어디다 턴을 쓴 거야? 아 내가 가는 줄 알고 존나 존버했나? 뭐지?
이거 카름 안 보인다? 바텀 조심.
아 까비.
음. 야 민수야 너 집 갔다 올 거냐?
나 이거 지금 한 라인 더 밀 거야.
어 유충 십 초, 유충 십 초. 나 이번에 유충 할 거야.
나 이거 천천히 밀게. 야 근데 나 왜냐면 나 좀 찍어야 돼.
음.
돈 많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도 이거 집 갔다 올게.
음 오케이. 나 이거 바위게만 먹어놓을게.
나 이제 집 이제 집. 유충 해도 돼.
야, 그래가지고 템트리 좋다. 저 무한 피읍이네?
음.
마나가 무한이야.
건드려 볼게. 어 그라가스 피 없고. 컨디션 안 좋으니까 이건 내 거다.
응. 미드도 컨디션 우리가 좋고.
음.
이거 bottom 올라온다. 이거 하나만 먹고 빼자. 하나만 먹고 빼자.
어 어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스마, 스마. 빼야 돼, 빼야 돼. 쭉 빼야 돼. 이거 bottom 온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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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못 뺀다 이거.
이거 미포 여기야 지금.
쭉 빼야 돼.
아 이거 내 내가 왔다 이러면.
아니, 어디, 왜 안 빼?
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 나 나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. 이러면 죽나?
아이씨 빼면 따라오고 지랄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나 죽는다. 아 그냥 안 안 볼 거 안 봐줄 걸 그랬다. 괜히 괜히 봐주려다가.
음, 벌었어야 되긴 해.
아.
근데 살 수 있었는데, 재훈아. 그냥 이거 뛰면 내가 여기 옆에 있잖아.
아 이 새끼 궁을 아 아 일 궁을 안 쓰더라고. 그래서.
아, 무빙하다가 그랬구나.
음.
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 해보자.
뺀 척하고, 뺀 척하고 이거 한번 하자.
네, 나 다 있긴 해.
미포 오거든?
응 무조건 올 거야.
응,
아 둘 다 오네. 미포를 볼게. 그럼 정화라서 정화 빠지면
응, 응.
왜 안 와? 볼게. 아 까비.
나이스, 나이스.
응 다 뺐어 쟤. 다 뺐어.
아 돈다, 돈다.
뭐야?
어 잡겠는데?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, 이거.
다 뺐으면 됐다.
이거 카르마가 빠르긴 하다. 나 올- 올라가고 있긴 해.
미포 노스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간다. 카르마 안 간다 이러면.
이것도 봐, 이것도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 오연아 킬 잘, 잘 캐치하는데?
<laughs> 카르마 미포 같다.
어, 야무진데, 이번 판? 안 밀어줘도 돼, 재훈아, 이거.
십삼 분이야. 너 빨리 처벌하라.
음, 좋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
세주, 야 이거 리신 세, 이 리신 그라가스 둘 다 풀 썼다. 새끼 남자 겁먹 들어가지고 궁풀 쓰네. 근데 당구가 안 돼버렸지?
알리는 궁 있긴 해. 근데 저 미포 노마나라 다이브 안 될 것 같아.
야 바로 가볼게. 바로.
나 다이브 안 돼.
사냐? 살아?
미포
이거 안
나 실장
노마나야.
될 것 같은데? 재훈아, 나 그냥 텔 쓸게.
실장 한번.
어어어. 이번 이번 나 궁이 돌아가지고.
오케이.
나 들켰다 나 들켰다 나 들켰다.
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.
나 텔 쓸게.
아, 안 뺀다 안 뺀다 안 뺀다 안 뺀다.
카르마 올라간다.
빼야 될 것 같아, 이거.
카르마 빨라. 카르마 빨라. 그냥 빼는 빼는 게 좋아.
버릴게.
빼는 게 좋아. 빼 빼 빼 빼 빼. 어 카르마 빨라.
재훈아, 망했을 땐 bottom 오는 게 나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<clears throat>
이거 전령까지 나가거든?
어.
그냥 미드 압박만 해줘.
음.
얘 지금 no spell이잖아. 한번 또 해보자.
음.
<clears throat>
맑고 투명한 액체 따윈.
이거 재훈아, 뭐 레벨 딸리고 이런 거 아니니까 좀만 천천히 하자.
이거 내가 bottom 봐줄 수 있어.
어어어. 그러니까. 그렇게 존 데스가 좀 많긴 한데 나쁘지 않다.
괜찮아, 괜찮아.
템플 많이 먹어놨어.
이거 하네.
내가 이거 견제 한번 해볼게.
어, 야, 이런 용 건, 용 칠게.
어 이거 이거 우리 우리가 용을 보자. 어 용을 보자. 카르마 한다?
리신 노궁이고.
간 거 같은데?
얘기해볼게. 내가 쉽게 가는 스타일은 또 아니야.
아, 용 느린데?
가는 중.
어, 뭐야,
어
이겼어, 내가.
살았어?
나이스.
그래도. 태양색 픽이 언제 배웠냐?
아까 보배판부터 이 새끼들 냄새 맡았잖아. 이 새끼 건드는 거 아니다.
<laughs>
셋이서 도망갔어요?
아, 여기도 노시하긴 한데, 아. 아쉽네.
야, 이게 징하다 진짜.
리신 미드고.
저 재밌나? <laughs>
리신 다시 위쪽이야. 리신 다시 위쪽이야.
음. 리신 올라간대, 근우야.
나 테렌 나 테렌 있어. 테렌 있어. 테렌 있어.
응, 내가 이겨.
와, 이게 다이브 각 같은 건 안 나오네.
아, 미포 근데 궁이 있어가지고.
음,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나 백 돌릴게.
클린즈도 있어.
어.
되게 알리여 갖고 다이브 한번 삐끗하면.
리신 톱으로 뛰었다. 야, 카르마 갔어, 카르마 갔어.
에,
카르마 잡을 수 있나? 못 잡겠지. 딜 안 나오겠지.
어, 쉽지 않을 듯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알리가.
카르마는. 어.
음, 아, 안 해야 돼. 이거 카르마 거기다.
어, 김건우 나이스인데? 어, 드리블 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 징하게 오네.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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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이거. 괜찮, 괜찮. 나쁘지 않은 듯? 오래 턴 써가지고.
탑 나갈라나?
나 살짝 뛰어.
텔포 없긴 해. 어, 살짝 봐줄래? 이거 얘네 길게 한다.
어, 살짝 뛰어볼게. 어, 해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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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게.
해보자, 해볼만해. 카리, 카르마 텔만 체크되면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카르마 텔은 있을 것 같긴 한데.
그라가스 궁은 있을 거야. 그라가스 먼저 본다는 생각으로.
야,
아, 동화 빠지긴 했는데.
텔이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라이.
아, 이거 각이 안 나오네, 그라가스가.
이거 한번 다이브 볼 수, 나 궁 모르긴.
이거 오리아나 궁 있지?
어, 궁 있어, 궁 있어, 궁 있어, 궁 있어, 궁 있어.
아, 얘네 뺀다? 빼면 그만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뭔가 진짜 아깝네. 또.
어, 이러면 나 가겠는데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나이스. <clears throat>
이제 바로 내려왔구나. 야, 이거 미드 커버 가능? 나, 아, 자, 아씨, 뒤태 살라 했는데 바로 빼네.
이건 깨질 것 같다. 한번 막아볼게. 아, 이게 유충 때문에.
어, 야, 그, 너 가겠는데? 어, nice, nice, nice.
나 뒤로 돌아볼게, 이거. 카르마 보자.
야, 살짝, 살짝 빼봐, 살짝 빼봐, 살짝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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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 여기, 리신 여기, 리신 여기.
카르마, 아, 카르마 안 되나? 리신 볼게.
바텀 안 보여, 바텀 안 보여.
미드 압박 살짝만 넣어줘.
안 될 때, 안 돼. 아, 여기, 여기, 야.
나도 갈게, 나도 갈게.
이거 미드 개피거든? 이거 그라가스 안 오면 무조건 뚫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알리 여기?
응. 이거 좋아. 나 다시 올라갈게. 나 텔포 있어.
알리 살짝 볼래?
이거 여기 그라가스 있다. 살기만 해라, 살기만. 오케이. 살면 이득.
아, 내가 안 될 것 같은데.
이거 백업 되나?
아! 미포한테 공 안 박힌다.
안 되는 사이즈다, 이거.
자르긴 했어. 미포 노궁이야.
그, 빼. 나 그냥 이거 믿게, 믿게. 음. 그러면.
내려가라. 진짜.
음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역병의 근원이라고.
이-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? 재훈이가 한 판 더 하고 싶어서 그 느낌 아니야?
아, 그건 아니야.
두 판 너무 아쉬우니까 그 느낌이지. 잘해보자.
네, 리신 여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리신 바텀이다.
음, 오케이. 이거 나 그냥 걸어서 붙어볼게. 용싸움 한번 해보자.
시공창표 죽음을
공은 곧 돌아.
근데 지금 궁이 십사 초고 내 건 이제 나 아직 이십 초.
이거 얘는 시야 못 먹거든. 우리가 먼저 뚫을 수 있어.
여, 여기 뚫게.
이거 트위치가 no spell이니까 우리 트위치 지키는 걸로 방향 봐야 된다.
음.
음 오케이.
그라, 그라가스, 저, 미포 다 녹음일 텐데.
아마, 아마 돌긴 돌 거야.
그라스는 궁 찼어?
먼저 물자, 이거.
먼저 물긴 해야 돼.
나 아직 궁 없다.
여기 왼쪽?
어.
레네긴드로 뚫자. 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 뭐야, 왜 걸로 갔어?
야야야, 힘싸움 했-
노플 노플. 카르마 노플.
이거,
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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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 될 것 같다. 이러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아, 딜각이 안 나온다. 아래로 봐봐, 아래로, 아래로.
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자, 어, 빼자, 빼야 돼.
아이씨.
이거 리신만 볼게.
나이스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얘 더하면 더 봐, 더하면 더 봐. 좋냐, 얘네?
어어어.
미포, 미포는, 어, 미포 노플.
어 그 트릭 자리 좋아.
나이스.
트릭 자리.
할만한데?
나 뺄 수 있거든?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오래나, 오래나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풀 썼다. 아, 미포 저게 안 죽냐? 아, 안 죽네.
미포 노플. 다음에 죽어.
나이스.
어우, 까비.
아, 까비!
오.
아, 미녀비.
안 돼, 안 돼. 아!
아.
아 까비 아깝
이,
근데 용 아직 안 끝났지. 나 이제 궁, 어, 어.
이거 한번 뛰어볼래? 내가 뒤텔 봐줄 수 있긴 해.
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태 삼십오 초.
그라가스 노궁, 미포 노궁, 알리도 노궁. 어, 뭐야, 그라가스.
어, 이게 와드가 다 핑와이트네.
그라가스.
야, 그라가스 미쳤는데? 그라가스, 그라가스 봐봐.
오케이, 오케이.
정민아, 이거 봐줘, 이거, 이거.
어, 잠깐만. 너, 나, 나 모습 보이면 안 돼, 지금.
얘 혼자다?
아, 씨발, 이거 용, 용 스틸 할까, 그냥? 그라가스 간다, 그냥. 제압이네.
아, 너는, 너는 스펠 봐도 돼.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는? 안 될 것 같아.
용 안 쳤다, 용 안 쳤다.
빼자, 빼자, 빼자.
어, 버려, 버려, 이러면 버려, 버려, 버려. 야, 딱 안 되면 빼야지.
아 오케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텔 우리 둘 다 있지 않냐? 야, 여기다 쇼 봐? 나 궁, 나 궁,
아, 못 봐, 못 봐, 못 봐, 못 봐.
아 못 봐. 근데 애들 컨디션이 좋긴 하다.
아, 민, 민수도 한 판 더 하고 싶구나.
<laughs>
아, 근데 한 판 더 하게 되긴 할 듯? 이게?
아니 근데 이미 지금 이거 쇼부 안 보면 각 안 보일 듯? <laughs> <laughs>
안 보이긴 해. 아, 내가 볼게.
야 잠깐만 야. 야 가보자. 아 이런 거 이런 거도 이런 거라도 해 아 안 하나? 더 안 하나?
여기 다 핑와라 가지고 힘들 거야. 두 개 다 핑와야.
더 안 하네.
여기도 저기도 내 압도적인
이게 그림 같은 한타 나와도 쉽지 않을 듯?
아.
트위치 오리아나라서 한 번은 나올 수도 있어. 이거 내가 bottom으로 갈게.
이게 트위치 성장이 좀 몰리긴 해야 될 듯? 야 그냥 이거 쇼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? 이런 데서?
이거 와, 아, 어, 와드
레오 레오나 세주니.
아, 근데 지금 다, 우리, 우리가 늦어, 항상.
음, 절대 안 될 것 같은데?
어.
알리가 들어오는 구도면 아예 안 돼.
레넥도 멀어.
나 텔포 볼 수 있긴 해. 카르마 볼래? 아이고, 이거 그 앞라인 구도는 아예 안 돼. 이거는 내가 가나 마나야. 그, 야, 왜 자꾸 박아, 재훈아. 너 끝내고 싶냐, 이 판?
아 씨발. 이거 내가 본 거 아니야?
아, 누가 박았어, 야. 앞라인 교환을 어떻게 하냐, 이, 이, 이 상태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 이거 해야 돼.
야, 진짜로?
아니 어 아 어떡해 이거 안 하면 어떡할 거야.
어, 한다? 한다, 한다, 해보자.
나 나 집 갔다 텔 탈게 그냥.
나 찍었는데?
야 근데 오, 오리 좀 먼데?
아 이거 집 갔다 어 아 너무 늦다 너무.
이거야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큐 끝. 오케이.
응, 가자.
아 다 게임 하자 이거. 이거 해야 돼. 어 어쩔 수 없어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이거 끝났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패배.